<놀람> 두 가지로 최종 션이 나왔어요. 타이틀의 의미를 잘 표현하는 디자인을 표현하고 싶어서 인물 사진과 함께 타이포그래피를 디자인했는데 어, 저희 친언니는 너무 글씨만 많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뺀 것을 요청했는데 음, 사실 너무 없으면 허전하다고 하고 있으니 글씨밖에 안본 쪽에는 <놀람> 두 가지로 최종 인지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매지 디자인을 조금 설명드리자면 저는 이제 청춘장의 목적은 사실 초대를 하기 위한 장소랑 이 일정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두 가지 내용을 가장 강조를 했고 나머지는 중요도에 따라서 글씨 쓰기에 좀 차등을 줬어요. 글씨 쓰 차등을 준 다음에 네, 내용이 많아도 한눈에 이 글자들을 잘 인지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. 언니에게 예, 곧 선물을 줄 예정입니다.